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쪽파 그냥 꽂으면 된다고요? 오늘은 두 가지만 하고 심어보세요. 결과가 달라집니다. 첫째, 길게 늘어난 수염뿌리 정리. 흙은 톡톡 털어내고 엉킨 긴 뿌리는 살짝 다듬어 주세요. 뿌리가 새 자리를 잡는데 힘이 덜 들고 활착이 빨라집니다. 둘째, 잎끝 살짝 커팅. 끝을 조금만 잘라주면 수분 손실을 줄이고 에너지가 뿌리 새싹으로 골고루 가서 더 빨리, 더 균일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어제 심기 전에 씨플란트 T 10% 용액을 미리 쫙 뿌려뒀거든요. 오늘 와서 보니까 새 하얀 뿌리가 벌써 오르는 게 보입니다. 현장 체감으로는 초반 활착과 생육 템포가 확실히 달라요. 게다가 많은 농가에서 단맛, 풍미 개선 후기도 많아서 저희도 이번에 제대로 테스트해 봅니다. 지금부터 정리, 커팅, 사전 살포, 정식 순서 처음 하는 분도 그대로 따라하는 실전 루틴 보여드릴게요. 시작합니다. 이제 쪽파를 심기 전에 쪽파를 요거를 지금 종구를 뿌리는 얇기 때문에 안 잘라줘도 되는데요. 요것을 잘라줘야 되는데, 이걸 자르면 생육과 활착 이게 똑같이 이렇게 자르기 때문에 모종마다 여기 이 끝이 마르고 또 길이가 이게 제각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끝을 살짝 이렇게 정리해 주면은 증산이 비슷해져 가지고 새 잎이 고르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지나치게 이렇게 긴 거, 긴 잎과 그 다음에 뿌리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정리해주면 옮겨 심을 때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다듬어주면, 이렇게 잘라주면 초기에 힘을 이 새 뿌리 나는 데 하고 새 잎 밀기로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좀 잘라서 이렇게 끝을 살짝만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보이죠? 여기는 또 안 잘라졌으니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잘라서 심으면 이게 또 쪽이 또 분리가 돼서 이렇게 분리해서 심으면 한 뿌리에서 또 이게 많은 게 나오기 때문에 어저께 여기에다도 씨플란트 T를 다 이렇게 해서 다 뿌려준 겁니다. 그래서 굳이 토양살충제를 안 뿌려도 그래도 이게 더 빨리 또 자라는 속도도 더 빠르다고 하네요. 토양 이거 저기 뭐야 씨플란트 T 이거 용액을 해서 하면 더 빨리 자란대요. 이렇게 해서 어제 그냥 하루 뿌려놨는데 그냥 수작이 쫙 난 건 아니겠지? 이렇게. 아, 벌써 아침에 8시인데 지금 현재 시간 아침 8시거든요. 굉장히 지금 뜨겁습니다. 일사병 걸리겠는데 빨랑해서 심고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살짝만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그래서 살짝만, 너무 너무 덮어주면 안 되니까. 이건 안 심었네? 이건 안 심었고 조금씩 더, 조금씩 더 이렇게 잡아가지고 끄트머리를 하나씩 더.
너무 깊게 심지 않고 그냥 얇게 해서 흙만 살짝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루틴으로 심어보시고 체감하신 변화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초기 물주기 타이밍과 줄기 나눔, 밀도 관리 팁까지 이어가겠습니다. 빠르고 균일하게 맛있게 쪽파는 디테일에서 갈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